예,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저는 공정특식 부패교육 감옥으로 보내고 낡은 교육, 특권교육 박물관으로 보내서 공교육의 새 표준을, 새 케이에스 표준을 선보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민주진보 단일후보 곽노현입니다. 아, 요즘에는 로고송 때문에 사교육비 꽉 잡는 곽노현, 부패 비리 꽉 잡는 곽노현, 학습 부진 비행일탈 꽉 잡는 곽노현으로 더 알려지고 있습니다. 공교육 활성화, 아, 여기저기 찔끔찔끔 건드려서 되는 일 아닙니다. 확 뜯어 고쳐야 됩니다. 새로운 비전, 새로운 철학, 새로운 전략, 새로운 구상이 필요합니다. 서울형 혁신학계 삼백 개를 내놓았습니다. 현재까지 한국의 공교육이, 서울의 공교육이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삼 대 내용들입니다. 창의성, 인간성, 적성 진로 교육을 전면화할 것입니다. 다만 혁신학교는 가난한 지역의 기피학교에서부터 집중적인 지원을 통해서 반드시 성공시킬 겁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따뜻한 건강 밥상, 친환경 밥상 줘야 됩니다. 이원희 후보께서는 무상 그거 사회주의 냄새 난다 이런 말씀까지 하셨어요. 그런데 저는 정말 복지 개념을 이렇게 이해하시지 못할 수가 있을까 싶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이들과 노인한테만은 그 소득 수준이라든가 자산 수준에 관계없이 동일한 복지를, 예외 없는 복지, 차별 없는 복지를 해주자는데 반대하실 분이 있을까요? 우리가 재원이 없다고 한다면 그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노력해야죠. 부잣집 아이들이라고 해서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 아이들이라고 해서 등록금 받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이원희 후보께서 말씀하시는 논리대로 하면 거기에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복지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 그렇다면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 아이 집안의 사람들은 봉입니까? 그분들은 세, 그분들이야말로 세금 많이 내는 분들이고 그분들이야말로 세금의 형태로 모든 사람에게 고루 적용되는 공기와 같은 공공재로서의 그 따뜻한 건강 밥상 한 끼, 이것을 왜 거부돼야 됩니까? 국민이 아니란 뜻인가요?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정말 복지에 대한 터무니없는 오해다. 이렇게.